안녕하세요. 비유 크리에이터 백석대학교 관광경영학과 두 번째 영상입니다. 먼저 이번 영상은 대화하는 영상 없이 바로 피피티로 두 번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이 진행될 순서 및 목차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학과 강의실과 실습실에 대해서 소개. 두 번째, 전공 과목 설명과 로드맵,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교수님 소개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두 번째 영상의 시작인 강의실 및 실습실을 소개해 볼 거예요. 저희 관광경영학과는 거의 대부분 백석대학교 건물 중 하나인 본부동에 있는 강의실과 실습실을 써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설명해드릴 강의실은 항공객실 실습실인 비행기 모형 강의실입니다. 여기서 강의도 듣고 실습도 하는 등 여러 방면에서 강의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긴 관광 멀티미디어 실습실입니다. 비유 크리에이터 선배들이 이호진 교수님의 관광학원론 대면 수업을 듣는 곳이기도 하죠. 강의실이 크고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Tourism 에이엘씨 실습실이고요. 삼각형 테이블이 여러 개 있어서 다방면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긴 관광 콘텐츠 제작실입니다. 사진으로 강의실 모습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실습실은 커피 및 연회 수업을 배우거나 듣는 커피 연회 실습실입니다. 실습하기 정말 좋은 환경이네요. 그리고 예약 발권 수업을 체계적으로 들을 수 있는 예약 발권 실습실입니다. 컴퓨터로 예약 발권을 연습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요즘 각광받는 브이알을 여행으로 체험할 수 있는 브이알 여행실 실습실까지. 정말 저희 학과지만 강의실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깔끔하고 화이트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관광 시뮬레이션 실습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관광 분야 학생들이 관심이 많은 카지노 관련 수업도 들을 수 있는 관광 서비스 실습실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관광 시뮬레이션 룸까지 정말 여러 강의실을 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학습과 실습을 하는데 정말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제 실습실 및 강의실 설명을 마치고 이번에는 관광경영학과 아기 독수리들이 어떻게 전공 공부를 진행해야 할지 도와주는 전공 설명 및 로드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일 학년 때는 기초교과군 수업을 들어요. 기초교과군 수업에는 관광학원론, 호텔경영론, 관광 포트폴리오 디자인, 서비스 이론과 실제가 있습니다. 보통 관광경영학과 학생들은 호텔 경영론을 제외한 나머지 수업을 듣지만 호텔 경영론을 듣고 싶다면 들으셔도 됩니다. 이제 이 학년 때 들을 핵심 교과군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핵심 교과군은 기초 교과목 다음으로 듣는 수업이고 권장 로드맵에선 여행사 경영론, 관광자 행동론, 관광 마케팅론, 관광산업 인간관계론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심화 교과군이 있는데 심화 교과군에는 마이스 실무, 관광조사 방법론, 관광상품기획론, 스마트 관광론, 여행 항공 예약 실무라는 수업이 있어요. 어려운 수업들인 만큼 삼 학년 때 듣는 걸 권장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사 학년 때 듣는 응용교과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응용교과군에는 여러 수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국외 여행 인솔 안내 실무, 엔터테인먼트 관광 실무론, 관광 스토리텔링 실무, 관광 서비스 러닝, 관광 스타트업과 경영, 관광 소셜미디어 실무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수업 이름만 들어도 정말 재밌어 보이는 과목들이 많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과목 중 첫 번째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던 교과목 관련 자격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저희 관광경영학과는 자격증과 연계된 교과목이 많습니다. 이런 교과목과 관련된 자격증들 중에서는 관광통역안내사, 국내여행안내사, 토파스 예약 발권 자격증, 사회조사 분석사, 호텔 서비스사, 호텔관리사, 스마트앱 마스터, 컨벤션 기획사, 국외여행 인솔자, 교원 자격증에서 중등학교 전교사 이 급 관광 등이 있어요. 이 중 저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격증 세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토파스 예약 발권 자격증입니다. 토파스 예약 발권 자격증은 심화교과군의 여행 항공 예약 실무와 응용교과군의 여행 항송 운임발권 실무에서 공부를 하여 토파스에서 주관하는 자격증 시험을 봐야 해요. 두 번째로는 컨벤션 기획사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은 요즘 관광업계에서 떠오르고 있는 마이스와 관련된 핵심 교과군의 마이스 경영론과 응용 교과문의 마이스 실무의 도움을 받아 얻을 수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선정해 보았어요. 컨벤션 기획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필기시험은 전과목 평균이 사십 점 이상이어야 하고 실기는 여섯 시간 내 육십 점 이상 합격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의 발급기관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받-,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할 자격증은 관광통역안내사입니다. 이 자격증은 기초교과군의 관광학원론과 핵심교과군의 관광법규와 정책에 관련된 자격증이에요. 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필기시험 외에 외국어 시험과 면접시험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과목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자신이 궁금한 자격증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나오지 않은 아기 독수리들은 백석대 관광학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관광경영학의 교육과정에서 오 쪽을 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간단하게 학과에서 추천하는 권장 로드맵 사진입니다. 기초, 핵심, 심화, 응용별로 나와있는 단수 전공 오십사 학점 기준 로드맵이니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복수 전공형 추천 로드맵에 대한 사진이에요. 혹시 학교에 들어와서 복수 전공을 하고 싶은 학생들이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 저희 강의해주시는 교수님 여덟 분 정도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관광학원론 여행사 경영, 실무 관광법규와 특, 정책 특수관광을 맡으시는 고영길 교수님입니다. 호텔 경영론, 호텔 마케팅, 관광학원론, 호텔 오제이티, 호텔 직무 실 매뉴얼을 맡으시는 권봉헌 교수님입니다. 축제 이벤트 플래닝, 관광 캡스톤 디자인, 마이스 관광 콘텐츠 기획을 맡으시는 김판영 교수님입니다. 크루즈 경영론, 와인과 소믈리에를 맡으시는 구정대 교수님입니다. 항공예약 실무론, 항공사 경영론을 맡으시는 박수영 교수님입니다. 관광학원론, 관광마케팅론, 관광 스토리텔링 기획 실무, 관광브랜드론, 호텔 관광조사 방법론을 맡으시는 오정학 교수님입니다. 관광조사 방법론, 관광 엔터테인먼트 실무론, 스마트 관광 실무론, 관광 스토리텔링 실무론, 호텔 에스엔에스 마케팅 실무론을 맡으시는 임성택 교수님입니다. 관광학원론, 여행사 경영론, 투어 오퍼레이션 실무, 국외여행 인솔 안내 실무를 맡으시는 이우진 교수님입니다. 이렇게 저희 두 번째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강의실 전공과목 교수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점점 더 백석대학교 관광경영학과에 대해 가까워지는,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다음 세 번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